그 같이 사진 찍었던 외국인이 거기까지 따라오더라.
아가씨 왜 울어요? 슬퍼요.
하는데 난 그것마저 싫은 거야. 착한 사람이었다면 미안하지만 난 그 상황도 상황이고 내가 기사님한테 뭐라 할까봐 감시하러 온 것 같은 기분이었어. 내가 대답 없이 계속 울고 있으니 기사님이 뒤에 가서 앉아라고 하셨고 그 외국인은 뒤로 가더라. 기사님은 나 계속 달래주고 부산역에 도착했더니 진짜 그 외국인들은 다 내리는 거야. 근데 그 중국인 세 명은 여전히 턱을 괴고 날 쳐다보더라. 기사님이
부산역입니다. 내리세요.
라고 했는데 세 명 다 우물쭈물하면서 안 내리더라. 기사님이 한 번 더
부산역이라니까 내리세요.
하니까 계속 안 내리고 있더라. 그래서 기사님이
어디 내리는겨?
하니까 한 명이 눈치 보면서
나, 남포동.
이러는데 진짜 앉아있는데 온몸에 힘이 풀리더라. 아까 그 외국인이 물어봤을 때 내가 내 입으로 남포동이라고 했잖아. 너무 놀래서 숨이 안 쉬어졌어 진짜. 일단 차는 출발하고 기사님이 조용히
아가씨 그냥 남포동 말고 서구청까지 갑시다. 가서 택시를 타든 부모님을 부르든 합시다.
이러시는데 그때서야 정신이 드는 거야. 엄마 아빠한테 전화해서 나 데리러 오라고. 서구청에 내리는데 빨리 오라고 무섭다고. 지금 다 얘기 못한다고 빨리 오라고. 그런 말만 반복했던 것 같아. 일단 기사님이 가는 동안 날 계속 안심시켜주셨고 남포동에 도착해서 내가 안 내리고 있으니까 중국인 세 명도 안 내리더라. 기사님이
남포동이요. 내리이소.
하니까 서로 우물쭈물 눈치만 보다가 한 명이 내렸어. 그 다음 정거장이 자갈치였는데
남포동 지났습니다. 내리이소.
하니까 또 한 명만 내리더라. 진짜 무서웠어. 쟤네가 진짜 날 노린 건가? 이 생각도 들고 마지막에 종점에 버스 세우고 기사님이
아가씨 일단 여기 앉아있으이소. 움직이지 말고.
이러시더라. 난 무조건 끄덕끄덕 했지. 그리고 마지막 남은 중국인 한 명한테
종점이요. 이제 차 안 가니까 내리이소.
하니까 진짜 천천히 꾸물거리면서 내리더라. 그리고 버스 옆을 지나가는데 날 빤히 쳐다보면서 걸어가. 기사님이
새끼 뭘 쳐다보노?
하면서
아가씨 울지 마소. 기사가 여기 있는데. 뭐가 무서운겨? 일단 누가 데리러 오기로 했는겨?
하시면서 사탕을 주시더라. 울지 말라고. 진짜 친절하신 분이었어. 그래서 엄마가 데리러 온다고 했다고. 조금 있으면 오실 거라고. 이 버스 언제 다시 출발해요? 했는데
엄마 올 때까지 기다려 줄 테니까 진정 좀 하고 있으이소.
하더라. 본인 스케줄까지 밀어주시면서 진짜 기다려주셨어. 우리 집이랑 서구청까지 좀 거리가 있어서 한 이십 분 정도 뒤에 부모님이 도착했어. 기사님이 진짜 나 차까지 태워주시고 그러고 가셨어. 더 소름 돋는 건